우리나라는 현재 약 이천사백 대의 탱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케이 원 전차 같은 삼 세대 전차는 물론이고 세계적으로 몇 안 되는 삼 점 오 세대 전차 케이투까지 직접 만들어서 쓰고 있죠. 그렇다면 우리나라 탱크의 발전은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? 그 뿌리는 바로 육이오 전쟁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. 전쟁이 발발했을 당시 우리나라에는 단 한 대의 전차도 없었어요. 그러다 미국으로부터 엠 삼십육 잭슨 전차 여섯 대를 지원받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전차였습니다. 이후 엠 이십사 채피 경전차도 투입이 됐었고 특히 우리 군의 주력은 무려 육백팔십구 대 정도 투입된 엠 포 셔먼 전차였어요. 셔먼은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미국군을 상징했던 전차로 육이오 전쟁에서도 큰 역할을 했고요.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까지 우리나라의 주력 탱크로 활약을 했죠. 그 후 우리 군은 엠 사십칠, 엠 사십팔 전차를 차례로 도입하면서 전력을 강화했습니다. 하지만 천구백육십구 년 미국 닉슨 대통령이 주한미군 철수를 시사하는 발언을 하면서 우리나라는 이제 스스로 전차를 만들어야 한다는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기존의 엠 사십팔 전차를 개조해 엠 사십팔 에이 파이브 케이 같은 한국형 개량안을 만들었고요. 마침내 천구백팔십칠 년 첫 번째 K 시리즈 전차 케이 원이 탄생을 합니다. 미국 크라이슬러 디펜스의 설계 지원을 받아서 우리나라의 지형과 작전 환경에 맞게 설계된 이 전차는 지금도 약 천오백 대가량 운영 중이에요. 그리고 이천팔 년 두 번째 K 시리즈 전차 케이 투 흑표까지 등장합니다. 자동 장전장치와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장착한 고성능 전차로 현재 우리 군은 약 이백육십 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추가 양산이 끝나면 총 사백 대까지 확보할 계획입니다.